자, 그리스로마 신화 중에서 오늘 세멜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세멜레는 시밀레라고도 하는데 디오니소스의 엄마이죠. 디오니소스가 이제 로마식으로는 바쿠스인데 그 유명한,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신이죠. 디오니소스가 이 바쿠스의 엄마 세멜레 또는 시밀레, SEMELE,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일단 개략적으로 보면은 저 그림에 이제 나오긴 합니다. 주로 이 명화로 살펴보면은 세멜레는 목숨을 잃고 쓰러진 젊은 여자 이렇게 나오는데 번개를 마음대로 부리는 제우스가 있지요. 이 제우스는 독수리와 함께 하늘에 나타나고 구름 사이에 헤라가 등장하기도 하고 그런 가운데 이제 세멜레가 표현됩니다. 자, 요 그리스로마 신화 속에 뭐 동양 신화, 한국 신화도 꼭 들어가 있죠. 동양 신화, 한국 신화도 꼭 들어가 있는데, 자, 여기 그림으로 한번 보면은 이게 제우스 신, 제우스는 뭐 데우스, 제우스, 바로 우리나라의 한국 신화의 치우에 해당되죠. 치우에 해당되는데, 북유럽 신화에도 나와요. 이제 티우스라고, 티우, 티우스 다 치우, 제우스가 되겠습니다. 제석신 쳐도 돼요. 제석신 치면은 이 제석 하면은 힌두교에도 나타나요. 힌두교에 나타나는 인드라가 되겠습니다. 여기 제우스 어르신의, 아니 제우스 어르신의 그 중요 부분까지 그려져 있네요. 중요 부분까지. 이 어르신 아주 이거 많이 엄청 씌워먹었죠. 하여간 뭐 이 여자 저 여자, 뭐 제우스 신은 뭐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. 지팡이가 있고, 주로 남자로 표현되는군요. 그리고 이 제우스 신이, 제우스가 저기 내려다보네요. 세멜레를 내려다보는데, 세멜레는 젊은 여자, 디오니소스의 엄마가 되겠는데, 바쿠스의 엄마가 되겠는데, 왜 이렇게 벗었을까?
벗었는데 여기 아기 천사가 좀 표정이 안 좋군요. 아, 아기 천사가 아주 표정이 안 좋은 거 보니까 뭔가 이제 불행한 일이 일어나는 거야. 불행한 일이. 불행한 일이 일어나는데, 요 인상 좀 봐요. 아기 천사 인상이 안 좋잖아, 여기. 더 크게 해볼까? 더 크게 하면, 자, 아기 천사 인상 쓰고 있죠? 뭔가 아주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 이거야. 여긴 독수리가 있는데, 이게 아니, 이 제우스 어르신이 독수리 타고, 독수리하고 같이 나타난다고 하는데, 이 독수리는 바로 하늘의 제왕을 나타내는데, 하늘의 신, 하늘나라 족속들로 수메르 신화가 있죠. 수메르 신화, 수메르 점토판을 보면은 신들이 바로 독수리 머리로 돼 있어요. 독수리 머리로 돼 있는데 이게 독수리형 가면을 쓴 건지 실제로 독수리 머리였는지 좀 아직 잘 안 가는 저기 알 수가 없는데, 독수리 머리로 그려져 있는데 바로 그 하늘의 신들을 나타내는 게 이 독수리가 되겠죠. 자, 이 독수리는 보통 한자로 매응자, 독수리 취자, 매응자, 독수리 취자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 그림에서 제우스가 세밀레를 안타깝게 내려다보고 있는데, 이게 무슨 사연이냐면은, 제우스가 사랑했던 연인들 중 하나인 세멜레는 제우스의 아이를 임신을 했어요. 이에 이제 제우스의 정식 부인 헤라는 뭐 신들의 여왕이죠. 신들의 여왕. 이 헤라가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분노했고, 치욕 때문에 이 여인을 벌 주기로 이제 결심을 했습니다. 헤라는 세멜레의 나이든 유모 베로에로 변신하여 세멜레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이거 뭐 오이디푸스의 변신 이야기에도 다 나오겠네. 맨 변신 나오잖아요. 이거 뭐 신들이 몸 변하는 거, 다른 거로. 자, 마침내 대화는 신들의 왕 제우스에게까지 이르게 되었고, 헤라는 세멜레가 의심을 품도록 하여 그가 진짜 신인지 시험해 보라고 충동질을 합니다. 헤라는 제우스가 헤라에게 나타날 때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달라고 청하라고 세멜레를 부추겼습니다.
이렇게 꼭 부추기는 인간도 있죠. 뭐 한국인들은 부추를 많이 먹어요. 부추전 많이 먹고 잘 부추기죠. 그게 한국인들의 특징이야. 그리스로마 신화에도 이런 게 나왔네. 한국인의 특징이 나왔네. 부추전 먹고 부추긴다. 잘도 부추긴다. 그래요, 안 그래요? 자, 얼마 뒤에 세멜레는 유모의 말을 기억하고 제우스에게 선물을 달라고 청했고, 그는 세멜레가 원하는 것이라면 뭐든지 다 들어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. 그녀는 신들의 왕으로서 위험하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달라고 청했는데, 제우스는 이에 따른 결과를 우려했지만, 제우스의 본 모습이 원래 번개 아닙니까? 번개. 결과를 우려했지만 약속 때문에 요청을 물리치지 못하고 번개를 부리는 장엄한 모습으로 그녀 앞에 짠 하고 나타났다. 세멜레는 제우스의 번개를 견뎌낼 수 없어 그 자리에서 타 죽었다. 그러나 제우스는 그녀의 자궁에 든 아기를 꺼내 자신의 허벅지에 집어넣어 태아를 살려낼 수 있었다. 이렇게 해서 태어난 아이가 바로 디오니소스이며 그는 두 번 태어난 신이라고 불리게 되었다. 세상에 신화를 보다 보다 두 번 태어난 신, 이거는 참 처음 보네. 이건 뭐 오시리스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아니고 태어나는 것 자체를 두 번 태어난 신이다. 야, 정말 디오니소스, 이 바쿠스, 아무래도 한국 박씨의 원조 같은데, 이 바쿠스가 한국 박씨들 원조 같은데, 중국에는 한국의 박씨가 없습니다. 중국에는 한국의 박씨가 없어요. 이 박씨는 바로 한국 건데, 바로 이 바쿠스, 이 디오니소스에서 비롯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 바쿠스하고 그러니까 이 바쿠스, 이 박씨하고 연관이 많은 게, 최고 많은 게 박씨의 시조라고 하는 박혁거세죠. 박혁거세, 바쿠스, 얼마나 또 발음도 비슷합니까? 자, 여러분들은 믿어지지 않겠지만 나중에 한 50세 넘어서 이것저것 참 책들 많이 들여다보면은 이해가 갑니다. 아직 50이 안 돼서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.
자, 두 번 태어난 신이라고 불리게 되었다. 이렇게 참 디오니소스의 엄마이면서 제우스의 한때의 여자. 참, 제우스를 보자마자 딱 한 줌의 재로 변했다. 이런 얘기는 그 비슷한 얘기가 조지훈 시인의 성문에도 나오죠. 성문. 뭐 이렇게 첫날 밤 뭐 치러보지도 못하고 소박 맞은 신부가 있었는데 그 신랑 자리가 이제 전날 밤에 뭐 여러 가지 오해를 하고서 도망쳤어요. 뭐 달빛에 창호지에 비친 대나무 가지를 보고서 무슨 연인이, 이 신부의 연인이 칼 들고 쳐들어온 거로 이 대나무 잎을 칼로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오해를 해서 뭐 이 신랑이 첫날 밤도 안 자고 뛰쳐나갔어. 또 방바닥에 모틈인가 뭐 나무 틈에 뭐 옷자락이 소피가 마려워서 이렇게 일어서는데, 응? 전날 밤 치르기 전에 원래 소피가 좀 마렵잖아요. 그렇지? 소피가 오줌 마려워서 이제 오줌 좀 놓고 오려고 이렇게 딱 일어났는데 땡겨 옷을. 그래서 이 신부가, 아니 이 신부가 이거 음탕한 여인이구나 이렇게 오해를 하고서 이렇게, 응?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쳐 버렸는데 나중에 몇 년 한참 지나서 이 신부의 집을 다시 지나게 됐잖아요. 지나게 돼서 우연히 들어가 봤더니 아니 첫날 밤 그 모습 그대로 앉아있더라 이거야. 앉아있는데 딱 놀래서 이 신랑이 딱 이렇게 손을 대니까 한 줌의 재로 폭삭 주저앉았다 하는, 응? 성문이라는 유명한 시가 있는데, 참, 이 시밀레가 한 줌의 재로, 타 죽은, 응? 얘기와 재가 된 거에서는 유사하네. 재. 하, 인생살이가 무엇인지 참. 자, 이 세멜레의 친척 관계와 신화의 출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우스는 이 양반은 아이 좀 너무 무책임해. 그런 게 많어. 그렇죠?
독수리와 뒤태를, 이건 앞으로 뒤태의 뒤태가 아닙니다. 독수리와 뒤태를 살펴보는데 앞으로 뒤태의 뒤태가 아니라 세멜레의 또는 시밀레, 세멜레의 뒤태가 되겠는데, 그거 보시면서 한번, 아, 이 세멜레가 도대체 누구의 딸이냐 이걸 알아봤더니 테바이를 건설한 카드모스와 하르모니아의 딸이네요. 테바이를 건설했다. 여러분들 테바이, 테베 좀 들어봤죠? 아, 이거 하늘나라 신들이 건설하는 첫 번째 도시가 다 테베예요. 테베. 테베는 저기 뭐 환단고기, 한단고기 또는 환단고기라고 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부도지 이런 데 보면은 하늘나라 신들이 내려와서 제일 처음으로 건설하는 도시가 다 테베입니다. 테베. 테바이, 테베인데 한국어로는 바로 태백이에요. 태백. 세상에 분명히 삼위태백이라고 나와. 삼위태백. 그래서 사람들은 다 삼위산과 태백산을 또 찾아내요. 저기 천산 근처에서 삼위산, 태백산 찾아내는데, 분명히 책에는 우리 부도지나 환단고기에는 태백산이라고 나와요. 산이 붙어있지 않아요. 이름이 태백이라고 했지 산이라고 하는 게 붙어있지는 않습니다. 그 삼위태백 할 때의 태백이 바로 테바이, 테바이 또는 테베. 이 테베를 잘 찾으면은 아마 지구상에, 그러니까 옛날에 신들이 처음으로 건설한 신시 이런 계통의 도시가 이 태백이 테베라는 이름으로 세 군데가 있을 겁니다. 세 군데. 한번 관심 있는 사람이 직접 찾아보세요. 내가 안 찾아줍니다. 아, 테바이, 테베. 이게 알고 봤더니 삼위태백 할 때의 태백이구나. 근데 태백이라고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막 태백산 또 막 이름 갖다 붙이고 그러죠. 그래서 백두산을 태백산이라고 하기도 하고, 또 저기 강원도 어디야, 강원도에 거기 어디죠? 그 태백산 있잖아. 거기를 태백이라고 하기도 하고 야단지기죠. 잘 알 수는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세멜레 신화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? 제우스의 사랑을 받은 여자로 술의 신 디오니소스, 그 로마 이름으로 바쿠스죠. 바쿠스를 낳았다. 디오니소스를 낳았다. 이겁니다. 자, 이 양반은 그러니까 현재 뭐 이 여자는 신인지 그냥 인간인지 아니면 반신반인인지 그것은 뚜렷하지 않네요. 뚜렷하지 않고, 다만 여기 요 신화를 보니까 제우스가 말이죠. 제우스가 그녀의 자궁에 든 아기를 꺼내서 자신의 허벅지에 집어넣어 태아를 살려낼 수 있었다. 이런 얘기가 딱 나오는데, 이거는 바로 제우스 또는 신들이 인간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 같은 게 딱 여기에 암시가 되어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 인간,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이런 것들이 이 제우스의 신들의 어떤 허벅지, 신들의 육체와 관련지어서 호모 사피엔스 또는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다. 요런 게 딱 보이네요. 제 눈에는 그런 게 보입니다. 자, 오늘은 그리스로마 신화 속 제우스와 세멜레, 시밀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